전립선암은 남성만의 기관인 전립선에 발생하는 암입니다. 전립선은 정액의 일부를 생성하는 기관으로 방광의 바로 아래에 위치하며 약 20g 정도의 분비샘인데요. 전립선은 방광과 요도의 접속부에서 요도를 둘러싸고 있으며 마치 귤과 같은 형상을 하고 있습니다. 귤의 껍질 부분에 해당하는 부분을 외선, 내부를 내선이라고 하며 전립선암은 주로 외선에서 발생합니다.
대부분의 암처럼 전립선암도 정확한 원인이 밝혀지진 않았지만 여러 연구들을 통해 몇 가지 주요 위험인자가 관련이 있다고 알려졌습니다. 대표적으로 유전적 요인이 있으며 아버지나 형제 등이 전립선암이 있다면 암 발생 확률이 더 높습니다. 고령의 나이 또한 중요한 위험인자입니다. 65세 이상에서 발생률이 높고 나이가 들수록 그 확률이 증가합니다. 반대로 35세 이하에서 발생한 확률은 아주 희박합니다. 식습관도 연관이 있는데요. 육류를 많이 섭취하거나 고지방 식이를 많이 섭취하면 전립선암 발병을 높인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중앙암등록본부 자료에 의하면 2020년에 우리나라에서 24만 7,952건의 암이 새로이 발생했습니다. 그중 전립선암은 16,815건, 전체 암 발생의 6.8%로 6위를 차지했고 남성에게 발생하는 암 중에서는 3위를 차지했는데요. 연령대별로 보면 70대가 43%로 가장 많았고 60대 31.5%, 80대 이상 17.1% 순이었습니다.
전립선암도 다른 암들과 마찬가지로 조기 발견이 중요한데요. 대표적인 방법으로는 정기적인 전립선 특이항원 검사가 있습니다. PSA 검사라고 부르는데요. 혈액 검사를 통해 전립선에 생산되는 특이 단백질을 측정하는 검사입니다. 간단하게 어느 병원에서나 검사할 수 있고 높은 수치를 보인다면 반드시 전립선암에 대한 추가적인 검사를 받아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점이 하나 있는데요. 아쉽지만 우리나라 보험공단에서 시행하는 검진 항목에는 이 검사가 포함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50세 이상의 남성분이라면 개인적으로 꼭 확인해 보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전립선암 조기 발견에 전립선 특이항원 수치가 도움이 되는데요. 하지만 전립선 특이항원 수치는 암인 경우에도 상승하지만 전립선염, 전립선 비대증, 급성요폐, 외상, 자전거 타기, 성교 등에 의해서도 상승할 수 있기에 수치가 높은 경우라도 여러 요인을 분석한 후에 판단하게 됩니다.
전립선암은 초기에는 대부분 증상이 없거나 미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에는 주로 배뇨 기능과 관련된 문제들이 발생합니다. 소변이 약해진다거나 소변을 너무 자주 본다거나 참기가 어렵다거나 혹은 회음부에 불편감이 있거나 하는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증상들은 전립선 비대증이나 전립선염 같은 다른 전립선 질환에서도 발생하는 경우가 더 많아 의심되는 증상이 있다면 전문의에게 진료를 받는 것이 필요합니다.
전립선암은 다른 암보다 환자가 가파르게 늘고 있습니다. 환자 연령도 점차 낮아지고 있는데요. 비교적 악성도가 높지 않아 생존율이 높은 암에 꼽히지만 한국 남성은 서양 남성보다 악성도가 높은 암에 잘 걸립니다. 이 때문에 5년 생존율도 서구권에 비해 낮은데요. 전립선 암을 늦게 발견하면 큰 수술을 해야 하고 치료 효과도 낮아지므로 조기에 진단해 치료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가장 기본적인 치료법은 다른 암들과 마찬가지로 수술적으로 전립선을 제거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전립선암은 다른 암들에 비해 호르몬 치료, 방사선 치료 등에 대한 효과도 좋은 편입니다. 따라서 질환이나 환자의 상태에 따라 다양한 치료 방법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전립선암은 환자의 병기에 따라 다양한 치료 방법을 시행할 수 있습니다. 초기 전립선암을 예로 들자면 과거에는 무조건 빨리 수술해야 완치할 수 있다는 의견이 중론이었습니다. 하지만 전립선암은 서서히 진행하는 암이며 극히 일부지만 진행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최근에는 환자마다 다른 암의 위험도를 평가해 치료 방법을 결정하는데요. 즉, 진행하지 않거나 진행하더라도 매우 천천히 진행할 암으로 평가된다면 방사선 치료나 항암 치료를 통해 최대한 수술을 늦추는 것입니다. 또 능동적 감시요법이라고 해서 정기적으로 추적 관찰만 하기도 하는데요. 과거에는 개복 수술이 주였지만 최근에는 80에서 85%에서 로봇으로 전립선암 수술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가장 큰 장점은 고해상도 카메라와 미세 조작 가능한 로봇팔을 사용하여 정밀한 수술이 가능하다는 점인데요. 수술 중 전립선 주변의 중요한 신경이나 괄약근 등을 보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결과적으로 수술 후 자주 발생하는 요실금이나 발기부전의 발생률을 낮춰주기도 하고 수술 후 기능회복 기간을 단축시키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또한 수술 후 상처가 작고 출혈량이 적어 일상생활로의 빠른 복귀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단점은 거의 없는 편이나 아직 의료보험이 되지 않아 고가의 수술비가 든다는 것이 단점입니다.
전립선암은 다행히 조기 발견하면 10명 중 9명이 5년 이상 생존합니다. 10년 생존율도 92%로 높은데요. 전립선암도 다른 암과 마찬가지로 암세포가 전이되면 사망률이 급격히 높아집니다. 다른 장기로 전이된 전립선암 환자의 5년 생존율은 45%에 불과한데요. 특히 전립선암이 다른 부위로 전이되지 않은 전립선암으로 진단받았어도 제대로 치료하지 않으면 2년 내 골반, 척추 등을 타고 림프절, 폐 등으로 전이될 가능성이 큽니다.
수술이 어려운 전립선암의 치료는 종양의 크기나 진행 정도, 그리고 환자의 건강 상태 등을 고려하여 결정하게 됩니다. 대표적으로 남성 호르몬을 억제하는 호르몬 요법이나 방사선 치료, 그리고 항암화합요법 등이 고려될 수 있습니다. 특히 전립선암은 남성 호르몬을 통해 성장하고 진행하는 경우가 많아서 이것을 억제했을 때 우수한 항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호르몬 요법은 다른 항암 치료에 비해 부작용이 적고 간단하여 가장 대표적인 치료법 중에 하나입니다.
전이가 없는 초기 전립선암은 수술을 통해 완치가 가능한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전립선은 위치상 방광의 바로 아래쪽에 접혀 있어 수술 후에 부득이하게 요실금이 발생할 수 있는데요. 전이 없이 전립선 적출술을 받은 환자의 약 50에서 70%에서 발생합니다.
수술 후 가장 대표적인 부작용은 요실금과 발기부전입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로봇 수술이 발전하면서 이런 부작용들이 이전보다 많이 감소하는 양상입니다. 호르몬 치료 후에는 골다공증이 심해지는 경우가 있어 지속적인 건강관리가 필요합니다.
여기서 잠깐! 잘못된 의학 상식을 바로잡아 건강도 지키고 상식도 키우는 Yes or No. 정관 수술을 하는 경우 전립선암 발생 확률이 올라가나요?
Yes 혹은 No입니다. 일반적으로 정관수술과 전립선암의 발생은 큰 관계가 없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정관수술을 받은 사람에서 전립선암 발병률이 약간 증가할 수 있다는 연구들도 종종 나오고 있어서 현재로서 단정짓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잘못된 의학 상식 깨치기 Yes or No. 두 번째, 전립선 비대증을 오래 앓으면 전립선 암이 되나요?
No, 아닙니다. 전립선암 비대증과 전립선암은 다른 질환이며 전립선 비대증이 오래됐다고 해서 전립선암으로 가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전립선암의 증상들이 전립선 비대증 증상과 유사하게 나타날 수 있어 배뇨곤란 등의 전립선 비대증 증상이 있는 분들은 꼭 전문가에게 상담이나 진료를 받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전립선암 예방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 알려진 음식으로는 콩과 토마토가 있는데요. 하지만 많은 전문가가 아직은 이들 식품의 전립선암 예방 효과에 대해 명확히 증명된 것이 없고 특정 음식으로 전립선암을 치료한다는 것은 잘못된 생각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최근 각종 매체를 통해 과장 광고되고 있는 효과가 증명되지 않은 생약, 건강기능식품 등에 관심을 두는 것보다 비뇨의학과 전문의의 정확한 진단과 이를 통한 제대로 된 치료와 관리를 받는 것이 좋겠습니다.
전립선암의 예방을 위해서는 과도한 육류 섭취나 고지방 식이를 피하고 과일이나 채소를 충분히 섭취하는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는 게 좋습니다. 또한 비만이나 과체중이 전립선암 발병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어 적정 체중을 유지하는 것도 잊지 않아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모든 암은 조기 발견이 가장 중요합니다. 전립선암은 다른 암들과 달리 PSA 검사라는 우수한 종양표지 검사가 있어 간단한 혈액 검사를 통해 전립선암의 가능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50대 이상의 남성분이라면 1년에 한 번 PSA 검사를 권해드리며 높은 수치를 보인다면 반드시 전문가에게 상담 및 진료를 받으시길 바랍니다.